네, 카메라 켰습니다.
강제로 최고입니다, 이거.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어, 일월 이십사일 어, 황금알농법 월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먼 길 오시느라 애쓰시는데 어, 제가 그 꼭 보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책에 보면 황금알농법 책자에 보면 단감으로서 강의를 해놨습니다. 단감. 단감으로서 왜 했느냐? 제가 먹고 살라고 했기 때문에. 에, 우리가 재배하는 식물은 사계절에 축에 의해서 온도값에서 비료 먹는 양이 각각 다르더라는 거죠. 비료 먹는 양이. 그러면, 어, 이 기준을, 어, 알기 전에, 이 기준값을 알기 전에 뭘 했느냐? 식물의 구조를 먼저 개발했어요. 황금알농법 식물 생력 이론을 먼저 개발한 거죠. 그 책 그 삼 페이지인가 사 페이지 펴면 나올 거예요. 나무 가지의 모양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형성해낸 거죠. 그런데 이 가지에서 잎이 달린 모양이 다르더라는 거죠. 잎이 달린 모양. 왜 다르냐? 나무에서 잎이 달렸을 때 다 달라지더라는 거죠. 여기에서, 어, 과일이 요렇게 달리고 그 다음에 이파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 잎의 크기 센티미터가 다르더라는 거죠. 잎의 센티미터. 잎의 크기에 따라서 과일의 형태가 바뀐다는 거죠. 이게 황금알농법 최초 식물 생력 이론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제일 위에 이파리가 몇 센티미터죠? 일 번에 십오 센티미터죠. 그럼 요건 몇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죠. 요건 몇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그럼 요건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예. 요거는, 어, 팔 센티미터에 십육 센티미터. 그럼 단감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조사를 해보니까. 그러면 우리는 단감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잎이 크고 가지가 굵어야 된다. 그럼 잎이 크고 가지가 굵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나무는 겨울에 가만히 있겠어요? 낙엽 지고 난 다음에. 낙엽 지고 난 다음에 우리는 광합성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행성층이란 조직이 있어요. 나무와 껍질과 목질부 사이의 행성층은 꺾꽂이를 하면 뿌리가 내리고 잘라버리면 잎이 나옵니다. 이 행성층은 광합성도 해요. 겨울에 나무는 광합성을 한다는 거예요. 겨울에도. 봄에 대보면 우리 눈 나기 전에 목매시비 할 때 얘가 풀어지고 색깔이 붉은색으로 바뀌어요. 그 말은 피부 광합성이 여기 행성층 광합성이 더 먼저라는 거예요. 시작은. 그래서 목매 시비가 있어요. 그래서 목매 시비, 엽면 시비 했을 때는 최초에 잎이 커지더라는 거예요. 그 잎이 크면 어떻게? 감이 넓이가 넓어지더라, 이게. 횡이. 그럼 이거는 후방 조금 늦게 영향이 오니까 어떻게 강전정에서 이렇게 하면 요 넓이는 좀 적으나 높이 부분으로서 많이 크더라는 거죠. 이게 종방향으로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잎이 좋았다가 나빠지면 어떻게 해요? 잎 두께 얇아지니까 크기는 컸는데 과일이 안 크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단감이 제일 작은 거는 이파리 센티미터 제곱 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개발한 게 황금알농법 어, 식물 생육이론입니다. 자, 식물을 가지고 공식을 개발해 놔가지고 우리는 농업인들 간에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초 이론을 만들어낸 거죠. 우리 집의 감나무는 이파리가 몇 센티미터고 가지 모양 어떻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삼 번 이 속에서 우리는 언어 소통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상형문자 같은 거죠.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그림을 그려갖고 언어를 만드는 것처럼 상형문자식으로 이걸 표현해낸 거예요. 거기다 센티미터를 적은 거예요. 상형문자. 모양과 크기별로 나눠가지고 그림을 표현했는데 그게 제각각 센티미터로 붙여놓으면 더 정확도가 있으니까 해놓은 겁니다. 최고 몇 센티미터까지 키우느냐? 우리 전현배 맹장이 약 이파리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 키웠을 거예요. 이게. 이 한 장을. 맹장이 삼십 센티미터 크는가요?
삼십의 넓이가 이십이라는 게 제가 얼마까지 키웠냐? 십칠에 이십팔까지밖에 못 키웠어요. 십칠 센티미터, 이십팔 센티미터 키울 때 저 얼굴 덮으로 덮여요. 감나무 이파리 한 장이. 그 황금알농법 최초 이론을 개발해서 제가 결과를 낸 거는 넓이 십칠 센티미터에 길이 이십팔 센티미터밖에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맹장님 손과 발 능력으로 통해서 개발이 된 거는 넓이가 이십 센티미터에 켜고 단감 이파리, 귤 이파리 한 장에 삼십 센티미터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배하는 이 생물, 식물, 생력 이론을 기초 바탕으로 개발한 게 이천십오 년도에 완성시켜서 이천십육 년도 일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오 일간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돈 버는 농사 황금알농법. 이제 십 년이 됐죠. 황금알농법을 만들어내고 이제 십 년 됐습니다. 다 도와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제가 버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이게 다들 도움이 되시면 하고, 어, 지금 우리가 이 생력 이론을 잘 이행하면 누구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가 되는 것은 먼저 이 생명체가 낙엽과수이긴 하나 상록수처럼 역시 에너지 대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또 그 속으로 가면 대사작용합니다. 그럼 대사작용을 하는 거는 뭐고 안 하는 건 뭐냐는 거예요. 온도값에서 자기가 대사작용하고 있대요. 왜 해야 되냐면 잘라가지고 비닐에 똘똘 말아 냉장고에 넣으면 탈수가 없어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나무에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껍질을 벗기거나 이러면 얘가 탈수를 잘못하면 죽어요. 그래서, 어, 겨울에 나무들 박피 잘못하면 땅하고 나무하고 목질부 얼어버리면 장애가 일어나요. 그래서 가을에 유막 코팅하는 그 목적입니다. 이 나무가 성체가 있으면 여기에서 뿌리 돼 있고 이 부위가 얼음이 얼면, 얼음이 얼면 영양 이동 못하는 겁니다. 얼음이 얼면. 그러면 이 자체에 보관된, 가지의 지상부에 보관된 에너지로서 탈수가 되면서 다시 땅이 녹을 때까지 살아있어야 돼요. 동해가 어디에 많이 일어납니까? 양달. 동해가 적게 일어나는데 어디에? 음달. 얼어 죽, 죽을 때 탈수로 죽는 것들이 많아요. 탈수. 그 다음에 탈수와 동파가 있습니다. 동파.
동파는 옛날에 뻐드나무 같은 껍질이 홀랑 까지는 거 보시죠? 뻐드나무, 밤나무 껍질이 홀랑 까져버리죠. 그건 동파. 그건 왜 일어났느냐? 몸속에 가을에 단풍이 들어서 탄수화물 축적해야 할 텐데 탄수화물 축적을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게 동파입니다. 왜? 당분이 부족하면 얼어버려요. 얼마나 어떻게 돼요? 청부리가 되겠죠. 부리가 되버려요. 그래서 껍질이 홀랑 까져요. 나무들 어떤 거는 껍질이 홀랑홀랑 까진 것도 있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 또한 어떤 게 있냐면 탈수가 돼버린 거하고 어, 그 껍질이 까진 거는 탈수가 되면 어, 요 부위만 죽어요. 가로수 햇빛 보는 쪽에 여기 삭은 거 보시죠. 그건 이게 성체가 크니까 여기만 양단에 녹아서 탈수가 돼서 형성층에 말라 죽은 거예요. 이쪽에 햇빛 보는 쪽에. 그건 탈수. 동파는 껍질이 홀랑까지 죽는 거. 그 차이. 근데 동파가 아래쪽만 되고 위에 동파가 안 됐단 말이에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면 순이 나요. 순이 나가 나무가 자라다가 어떻게 돼요? 자라는데 영양이 내려갈 길이 없죠. 껍질이 상했으니까. 그러면 잔뿌리가 다 굶어 죽어버려요. 싹 죽어버려요. 그리고 홀라당 죽는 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요 껍질이 죽은 걸 하면 푸득 베어버리면 영양이 위로 안 가기 때문에 살아요. 나무들은 우리 어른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산속가에나 밭가에 나무가 많이 자라가 그늘이 지면 껍데기를 홀랑 까고 안에 속살도 좀 깎아버리죠. 속살을 깎아버리면 잔뿌리까지 다 죽어요. 아카시아 죽을 때 껍질을 깎아버리죠. 껍질을 깎아버려야만이 어떻게 굶어 죽어요. 근데 껍질을 안 깎아보면 어떻게 되면 나무 베면 몇 개 더 올라와요. 줄줄이 더 올라와요. 그 원인은 어, 영양 이동의 에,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요. 위로 보내, 안에 목질부로 보내주고 껍질로 내려가거든. 내려가는 관을 차단시켜 보면 서서히 굶어 죽어요. 잔뿌리가. 그래서 우리가 사과, 사과가 올해 많이 비싸죠. 그러면 질병이 많아서 비쌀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말은 우리 재배하는 농민들이 그 질병을 뛰어넘지 못했다는 거죠. 질병을. 뭐 질병을 못 뛰어넘었다 소리는 우리는 이미 이 나무가 구조적인 문제를 일으키는데 그걸 우리가 확립을 제대로 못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어, 나무가 살아가는 데는 이 과실나무일 뿐이지 살아가는 데는 어, 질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질병.
이 질병은 뭐냐? 이 질병 때문에 사과나무 이파리가 잎이 비닐 코팅 성질이 약한 나무들은 잎에 물방울이 내려와요. 어디 위에 나무 가지에서 이파리 물이 똑 떨어지면 여기 물방울 묻어요. 그럼 그 나무에서 떨어진, 위에서 떨어진 물방울 속에 뭐가 들어있냐? 이 시값이 영 점 삼이야. 그러면 아미노산 단백질이 많이 없는 물방울 떨어지냐? 이 시값이 영 점 구, 영 점 구의 이 시값이 물방울 떨어졌다. 그러면 아미노산 단백질이 많아요. 그럼 갈반이 더 자라. 근데 이런 구조적인 게 옛날 과거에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우리나라에 질병이 없었다는 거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왜 농약을 안 치고 재배를 잘하고 벼농사 잘 짓고 그래 했냐? 그거죠. 그 뒤부터 안 되니까 이제 그 우리는, 어, 균이나 충이나 없애는 방법을 연구를 해온 거고, 그 이전 단계는 우리는 그냥 먹고 사는데, 에, 비 오고 뭐, 어, 산에 풀 베다 가지고 갈아서 삭히가 엮고 뭐 소금을 좀 엮고 이제 이제 해갖고 먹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로 지나면서 칠십 년대 중반부터 지구 온난화가 찾아온 거죠. 어릴 때 여름에도 지금보다 훨씬 시원했죠. 부채만 있어도 살 수 있잖아요. 부채만. 나무 그늘 밑에 가면 지금보다 시원했고. 그러면 옛날 과거에 에, 우리 그림으로라든지 이런 걸 보면, 어, 그런 그림들이 나무 그늘 밑에 그런 데 그림이 많이 있죠. 그럼 그때는 나무 그늘 밑에만 있어도 여름에 큰 지장 없습니다. 요즘 나무 그늘 밑에 있어가지고 더워서 살 수 있나요? 안 되죠. 나무 그늘 밑에 가도 더워요. 그러면 과거에서는 질병이 없었던 이유가 밤낮, 밤하고 온도 편차, 온도 편차. 그러면 온도 편차가 나면 뭐가 일어납니까? 이슬 때문에 생겨요. 결론. 이슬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질병이 없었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지구 온난화로 해서 새벽에도 온도가 따셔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월달, 유월달 착착 데워가 땅을, 땅 덩어리 우리나라에 다 데워. 계속 온도를 올려. 그럼 언제 가면 이슬이 제일 잘 깨고 있어요?
칠, 팔, 구. 그 병이, 갈반병이 언제 오나요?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이죠. 땅을 데웠다는 거예요. 고추 심으면 탄저병 언제 옵니까? 팔월달, 구월달이에요. 칠월달 잘 안 와요. 올 이유가 없죠. 고추에 그름도 좀 있고. 팔월달, 구월달 되면 잎이 얇아져가지고 여백이 많이 맺죠. 그럼 여백 속에 아미노산 단백질은 균들의 먹이가 되죠. 비동작균. 그래서 그 균의 먹이가 누가 줬느냐? 내 사과가 먹이를 줘서 사과에 병이 생기고, 내가 기르는 단감이 이파리에서 여백이 생겨서 새벽에 이슬이 안 올 때 떨어져서 단감에 우리는 탄저병이라 그러죠. 고추를 심으면 고추 탄저병이라 그러죠. 그럼 이 병들의 근원이 거기 돼 있는데, 이 병들은, 병들은 요 생력과 다른 거죠. 병들은. 그래서 오늘 강의는 기초 이론의 일부 조금만 하고 우리 명장님 강의 듣기 위해서 앞으로 조금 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요 생육 이론은, 어, 비료하고 관계 있다는 걸 가르쳐드린 거고, 질병에 조금 알려드린 거고, 질병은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소독, 방제 작업, 우리가 친환경, 유기농, 무농약, 그 다음에 농약 방제 작업 있죠. 근데 천구백육십 년대 농약이 거의 없었죠. 우리나라에. 호롱불, 불을 오래 켜놓으면 기름값, 예, 기름값 다른다고 혼났죠. 천구백육십 년대 호롱불 켜놓으면 호롱불 그 기름값 다른다고 튀김을 하고, 그러면 우리가 팔십 년대에는 우리가 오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떻게 전기불, 전기세 나간다고 튀김을 했죠. 지금은 전기를 꼽아 있거나 휴대폰 켜놨거나 뭘 하는 사람 별로 없죠. 전기. 그 부가가치가 자꾸 그게, 에, 이제 낮아진 거죠. 그, 그, 그 시대에. 그래서 지금은 농산물을 재배하는데 과거보다는 재배 면적이 늘고, 어, 이동 경로나 모든 게 좀, 어, 빠른 속도로 돼 있어요. 한 번에 갈 때 많이 가져가고, 옛날에는 지게 지고 가고 소 등짐에 그 다음에 소달구지 리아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한 번에 싣고 가면 일 톤 트럭에 한 차씩 싣고 가죠. 그 차이가 난 거죠. 그 대량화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대량화됐는데 품질과 상품성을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 품질과 상품성을 높이려면 누가 우리를 발목을 잡아요? 질병이에요. 질병은 균이고, 그 다음에 여기 따라 붙어있는 충이 있어요. 요 충은 질병 속에 같이 우리가 몽땅을 이야기하는데, 그럼 사과를 땄을 때 한 밭에서 가지가 몇 개 나와야 돼요? 열 개 미만 나와요. 왜 열 개 미만 나와야 되나? 질병이란 균은 저녁과 충은 저녁에 일어나고 질병은 새벽에 일어납니다. 새벽. 그럼 새벽에 일어난 균과 균의 먹이와 그 다음에 동작균, 온도가 이십오 도씨 때 나르는, 비가 오고 난 뒤에 안개 꼬락꼬락 낄 때 나르는 균, 동작균. 이 동작균과 비동작균은 엄연히 다릅니다. 동작균은 온도 값에서 날아와서 녹병, 녹병, 배 깜부기, 단감 탄저병, 사과 탄저병, 온도 이십오 도에서 비가 오고 안개 끼고 오락가락 할 때 날라옵니다. 안개를 타고 날라와서 앉아서 뚫고 들어가요. 그 개체가 많아요. 얘들은 조그만하게 큰 성장하는 거고, 그 다음에 비동작균은 한 번에 큰 게 바로 생겨버려요. 왜? 물방울이 떨어진 면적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여백이. 비동작균과 동작균의 크기는, 어, 균 포자는 크기가 뭐 조금 차이 날 수 있어도, 어, 형성되는 층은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동작균은 한 개가 들어서 뚫고 들어가 만들어지는 거. 비동작균은 여백이 묻어있는 양만큼 한 번에 발생하기 때문에 커요. 비동작균과 동작균의 차이점. 그건 동작균은 맑은 날에 온도가 이십오, 이십 도 이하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균이다. 그 비동작균은 저온성균들도 많아요. 저온성균들이. 그럼 과신곰팡이 같은 온도 낮을 때 꽃으로 들어가요. 근데 꽃으로 들어간 이유가 뭘까요? 사과 꽃으로 들어간 이유가, 그 이유는 사과 꽃이 피면 안이 비었어요. 그러면 이 속으로 여기에 들어간 게 엽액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엽액 속에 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균이 따라 들어가요. 그 사과 꽃핀 날도 아침마다 물을 뿌리면 균이 하나도 없겠죠. 사과 천평 농사 짓는데 일 년에 돈이 얼마 들어야 돼요? 삼만 원. 약값 대신에 물 뿌리면 삼만 원이면 돼요.
안개 살수 장치 해가지고 하루에 한 시간도 안 뿌리는데, 한 시간도 안 뿌리는 것 같으면 그 오 분씩 뿌리는 것 같으면 여섯 번 뿌리면 삼십 분이죠. 하루에 삼십 분만 물을 뿌려도 사과는 병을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다. 그런 이런 새로운, 어, 식물 생력 이론을 병균까지 없애는 것, 병충까지 없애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충도 이파리에 물 묻은 데는 나비가 알을 안 까요. 그리고 채, 저체온증으로 성장을 못하고 알이 부화가 안 됩니다. 나비는 저녁에 알을 까요. 이파리 물 묻은 데는 온도가 낮다고 알을 까지도 안 하고 알이 부화가 안 된다. 그래서 요거는, 어, 더 세분화시켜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황금알농법, 어, 생력 이론에 대한 부분이, 어, 주, 주가 되고, 어, 지금까지 황금알농법이 십 년간 오면서, 어, 이제는 마지막에, 어, 질병까지도 원인을 밝혀서 우리 농, 농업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어, 인사 올리고, 그 다음 우리, 어, 전영배 맹장님부터, 어, 이 사례담을 한 그 십 분에서 십 분 사이 듣고, 그 다음에 우리 그 해남에서 온 맹장님 그, 그 우리 그 원예 쪽에 어, 듣고 한 십 분 정도. 예, 예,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